아, 밟을 사람, 밟을 사람. 아, 진짜! 아, 근데 딜러 조합을 계속 그렇게 가져가야 돼?
뭐지?
가위가위보.
뭐지?
준호 할 거죠. 그냥 안 할게요는 뭐야? 게임 시작하자마자. 이거 맞아?
그래.
야, 얘들아, 앞에 너무 너무 뒤에 있어, 얘들아. 나 앞에 있는데. 아니, 심해로 뒤에서 할 거면은 어떻게 막아, 앞에서! 야, 이 새끼들아! 조용히 안 해!
더 크레이지 라쿤 방금 전판에 딴 스트리머 방송에서 던졌던 놈임 크크크크크.
이거 뭐야? 어, 그래요? 왜 그러냐, 진짜로. 아직까지 채팅 치고 있어, 쟤네들은? 아니, 키보드 배틀 하려고 오버워치 하냐고. 어?
크레이지 라쿤은 전판에 주노 나오면 던진다고 해서 브리기테 했더니만 탱 늦게 왔다고 던졌음.
그래요? 그러면은 그냥 뭘 해도 던졌겠네. 그냥 이유가 필요한 거네. 그냥 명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. 아, 명분이 있는 것도 아니야. 어떻게든 명분을 만들어서 그냥 던지는 애네. 아! 으아! 아! 아, 힐 줘. 아, 힐 줘. 아! 진짜로. 아, 딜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 거야?
저 빠져볼래요?
아, 뭐야! 아, 위로 올라가가지고 안 들어갔어! 아, 이런 옷가가 진짜!
야, 공교환 잘 뺐는데?
좀 잘 뺐어요, 괜찮아.
아, 뭐야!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빼요. 베리님 뒤로 빼자.
아, 이거 하나 들어갔어야 됐는데!
일단 할 수 있나 이거?
아니, 왜.
살았다가 이거 궤도로 한번.
아, 뭐에 튀어 올라간 거야, 이거?
일단 살은 것 같기는 한데. 이렇게 못 올라, 아, 아니네.
30, 30, 80 빠졌어요.
아유!
30. 아, 저 알갈, 저 알갈, 저 알갈.
아!
피 관리가 안 되겠다.
아!
아니,
그렇지, 이게 오리사지!
준호짤, 준호짤. 우리 원일 상대, 우리 원일. 우리 어디 갔어?
거점 간다. 나이스. 아,
왜 좋았다.
나이스 팀.
라인아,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 어? 우리 집 조합이 근데 왜 이래 이거? 뭐야, 나 빠데 돌렸어? 아, 이거는 죽어야. 어? 랠리를 왜 썼지? 랠리를 왜 썼지? 아닌데? 내가 알기로는 죽고 나서 랠리 쓴 걸로 봤는데? 랠리 쓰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그렇지. 이러면 나쁘지 않게 민 것 같기도. 아, 로봇 타주고요. 맥크리 잡아주고. 내가 너 이기면 어떡할 거야! 에코를 잡을 사람이 없다. 내가 에코를 봐줘야겠는데 이거. 아니 우리 조합 왜 이래? 에코 누가 잡으라고? 근데 이거 대체하면 우리만 안 좋은데? 아니 우리 자꾸 야 리퍼 이런거 심해 이런 거밖에 안 돼? 상대 에코잖아. 야 아니 아, 심해 궁 아까워. 아니 디바 궁으로 교환하면 어떻게 쟤 일부러 바꾸려고 쓴 건데. 아 그거 죽고지. 아 진짜. 아 우리 진짜, 아 진짜 우리 조합 왜 이래. 아 저 똥이야 똥. 아 뭔 바스야. 아니 너 왜 자꾸 수수께끼야 왜 너네. 아 톨비는 뭐야 또 언제 나왔어. 아니 너네 진짜. 아 딜러 조합을 저렇게 계속 바꾸는데 어떻게 다 하나같이 주옥 같은 것들만 하냐? 어? 아 밟을 사람 밟을 사람. 아우 진짜. 아 근데 딜러 조합을 계속 그렇게 가져가야 돼?
아, 이거 진짜 말을 안 할 수가 없어.
뭐지?
가위가위보. <laughs> 가위가위보를 하고 있대. 얘들아, 이거 진 거 맞아? 아, 뭐야! 전판은 근데 그럴만했다. 아니, 조합이 자꾸 딜러들이 이상한 수수께끼를 해. 근데 그 수수께끼가 메인 딜러가 안 나오는 수수께끼야. <laughs> 시메트라, 막 토르비욘, 리퍼, 왜 이런 것만 나오는 수수께끼냐고. 가보자. 근데 루슈 준호는 뭐야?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야? 아야, 나 힐 받기가, 힐, 힐, 힐 개 딸린다. 아. 야, 얘들아, 어디 갔어? 아니, 이게 조합이 이게 맞아, 얘들아? 그만 싸워, 그만. 뭐야? 너네 뭐해? 아, 진짜, 아, 진짜 몇 분 만에 잡힌 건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하, 나 진짜 얘 아까부터 진짜 마음에 안 들었는데, 너 진짜 아까 내가 진짜 팀밴을 했어야 되는데, 내가 이게 진짜 내가 왜 안 했을까, 팀밴을. 내가 왜 팀밴을 안 했을까? 덱을 짰어야 했는데. 야! 아니, 왜 맨날 나만 왜 자꾸 이런 애들 잡아주냐고. 왜 상대는 저런 애 없냐고, 상대는. 왜 상대는 다 잘하냐고, 맨날. 아, 나도 있으면 쟤네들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왜 맨날 내 팀만 이런 애들 잡히냐고. 억울해. 나밖에 없네. 우리 팀 다 어디감? <laughs> 우리 팀 다 어디감? 그렇구나. 아, 나가자. 아, 이게 제가 진짜 진짜 구라 1도 안 치고 지금 여기 마스터에서 하는 것보다 금화에서 하는 게 게임이 훨씬 쉬워요. 아, 진짜로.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?
아, 이거 못 잡네. 어, 뭐야. <laughs>
넌 심리전 진 거야, 이 자식아. <laughs> <laughs>